감정이 메마른 별자리가 뭘까요? 조디악 12사인 중에 타인과의 공감에 좀 무감하고 타인의 어떤 슬픈 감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사인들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감정이 무감하다, 감정이 없다라는 뜻은 습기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운명학 이런 타로나 점성술 이쪽 장르에 대해서 이제 네 가지 원소가 있죠. 그 원소 중에 물이 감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럼 습기가 없는 원소를 찾으면 됩니다. 자, 습기가 없는 원소를 찾을 때에 계절에서 습기가 없는 원소 찾기, 별자리 원소에서 습기가 없는 것 찾기, 그 다음에 주인 행성마다 이제 습기가 있잖아요. 하지만 습기가 없는 행성도 있습니다. 자, 화토금수 중에 불과 흙이 습기가 없는 원소예요. 불과 흙, 불과 흙. 그럼 반대로 말하면 공기와 물은 습기가 있는 원소입니다. 즉 공기와 물은 습기가 있기 때문에 감정적인 부분이 조금 발달을 했다는 뜻이고, 자, 그럼 계절부터 지워나가죠. 자, 공기의 계절은 봄이에요. 그럼 봄의 계절인 양, 황소, 쌍둥이는 제외합니다. 얘들은 나름의 감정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겨울은 물입니다. 그래서 물의 원소인 겨울의 별자리들, 염소, 물병, 물고기 지어나갑니다. 여기서 벌써 당황스럽죠? 감정이 없는 별자리, 감정이 메마른 별자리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토성 사인인 염소나 물병을 떠올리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염소와 물병이 일상생활에서는 감정이 조금 없는 그런 공감을 못하는 별자리로 많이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긴박한 상황에서 그런 소수자를 구하는 면이나 자신을 다신을 막 이렇게 막 헌신해가면서 동물들을 구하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겨울의 원소들은 그래요. 자, 그러면은 가을은 흙의 원소고요. 여름은 불의 원소거든요. 얘들은 별자리 원소로 이제 습기가 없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물과 공기의 별자리를 지어봅시다. 게자리, 물의 별자리죠. 전갈자리, 물의 별자리죠. 전갈자리 좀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공기의 별자리, 천칭자리, 공기의 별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계절의 원소로도 별자리 원소로도 습기가 없는 별자리는 세 가지가 남습니다. 사수자리, 처녀자리, 사자자리. 여기서 이제 행성으로 들어갑니다. 행성에서 습기가 없는 행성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반대로 하죠. 우리는 습기가 있는 것부터 지금 지워나가고 있잖아요. 자, 처녀자리의 주인은 수성이고요. Exaltation Lord는 수성이에요. 수성과 수성, 수성, 수성은 흙의 원소입니다. 흙은 습기가 없습니다. 사자자리의 주인은 태양이고요. 태양은 불의 원소죠. 습기가 없습니다. 자, 사수자리의 주인은 목성이고요. 목성은 별자리, 행성의 원소로서 이제 공기의 원소예요. 그래서 목성을 주인으로 하는 사수자리까지 지어줍니다. 그러면 습기가 없는, 즉 별자리 원소로도 행성 원소로도 가장 처음에 했던 계절 원소로도 습기가 없는 사인은 두 가지가 남습니다. 사자자리, 처녀자리. 사자자리랑 처녀자리는 선생님들께서 경험하면 할수록 와, 정말 감정이 메말랐다. 타인들의 공감을 느끼지 못하네. 너 대체 왜 슬퍼? 난 모르겠어. 마음이 왜 그렇게 고통스러운 거야? 난 눈물이 안 나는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이런 제가 이론을 좀 전했을 때 사자자리나 처녀자리 분들은 아닌데 나 감정 있는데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이론의 오류가 아니라 당신이 사자자리랑 처녀자리가 발달을 했지만 다른 감정의 계절, 원소, 다른 감정의 별자리, 다른 감정의 행성이, 즉 습기가 없는 계절, 별자리, 행성이 발달을 했기 때문에 감정이 있는 거고요. 어, 처녀자리나 사자자리에 일곱 행성이 다 몰려 있으면 아마 감정이 굉장히 무감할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행성이 좀 고루 쫙 퍼져 있잖아요. 어떻게든지 습기가 있는 쪽이 이제 차지하게 되거든요. 선생님 출생 차트에서. 그래서 나름의 감정을 갖고 그렇게 생활을 하는 겁니다. 여기 전갈자리를 아까 따로 말씀해 주신다고 했는데 이 전갈자리는 의문이에요. 사실은. 물의 별자리를 갖고는 있지만 감정적으로 타 물의 사인이나 타 공기의 사인 중에 조금 차이가 확실히 느껴질 만큼 감정 무감한 부분을 좀 느낄 수 있거든요. 처녀자리랑 기호가 비슷하죠. 얘들 비슷한 모양끼리는 끼리끼리 놀거든요. 전갈자리는 물, 즉 감정으로 살아가는 형태를 보입니다. 하지만 내면에는 주인행성 보세요. 불이죠. 화성이죠. 그리고 계절 원소로도 흙이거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감정적으로 보이는 면에 비해서 감정이 메마른 분들이 확실히 많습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별자리의 성향은 천상의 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하늘이 내려준 성품이기 때문에 정리, 처녀자리, 사자리는 끝까지 감정이 메마른 사인이다. 전갈자리는 감정적인 척하지만 감정이 메마른 사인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